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빌딩로드 안태환 팀장입니다.
빌딩로드 강동우 팀장입니다.
아, 저희는 그 오늘 힙당동이라 불리는 신당동에 나와 있죠.
네. 네, 엠지들의 성, 성지죠. 네.
엠지들의 성지.
네.
얼마나 힙한지 한번 좀 입장을 해보고서 한번 느낀 점 한번 말씀해 보도록 하죠.
네.
왜 신당동이 신당동이라 불리는지 아세요?
글쎄요. 저의, 제 머릿속에는 사실 신당동이라고 하면 신당동 떡볶이밖에 안 떠올라요.
네. 네. 생각이 안 나죠. 맞아요.
네.
떡볶이 때문에 막 신당동 신당동 생각이 나는데, 원래는 여기가 이제 주변에 신당동 주변으로 공동묘지였다고 하거든요.
맞아요. 네. 공동묘지요.
네, 공동묘지라서 이 신당이 좀 많았다고 해요.
어, 네. 네. 아, 그래서 신당동.
신들을 뭐, 네, 신들을 모시는 신당이 좀 많이 생기면서 지금은 조금 없어졌긴 했는데 군데군데 보면은 막 태극기 같은 거 막 걸려 있죠.
네.
지금 신당이 많아서 신당동이라고 표기가 됐다고 하더라고.
어, 그러네요. 사주나 점집 이런 것도 많겠네요.
점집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지금 대부분의 건물들이 단층 건물들인데 혹시 여기가 지구단위 개발구역으로 묶여 있나요, 팀장님?
네, 이게 저희가 지금 어, 삼 번 출구에서 사 번 출구 사이에 이 신당동 남측으로 저희가 지금 걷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네.
이쪽으로 보면은 현재는 그 모아주택으로 네, 지금 대상지로 선정이 돼서 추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모아주택이요. 네. 네.
근데 모아주택이 좀 빠르게 진행이 되면 좋은데 사실 지금 뭐 보시다시피 다 단층 건물인데 다 상가잖아요.
음, 음. 그렇죠. 네, 세입자분들이 다 계시기도 하고.
네, 이 동의받기가 엄청 힘들어요. 그리고 뭐 나가고 이게 생업이 달려있는 문제라서 좀 되게 힘들 것 같아요.
아, 네, 그렇죠.
좀 오래 걸릴 것 같다. 네.
그러네요.
이게 다 모아주택으로 선정된 곳으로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 일 층에는 식당도 되게 많고 철물점, 그리고 복권방도 보이고, 아직 뭐 이렇게 리모델링이 되거나 이제 바뀌는 신축하는 것들은 많이 없어요.
최소 십 년은 걸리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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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네요. 대부분 구축 건물이고, 팀장님 여기 용도 지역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요?
네, 여기는 보면은 저희가 어, 이 도로변으로 봤을 때 어, 이 호선 라인으로는 지금 퇴계로라고 불리죠.
네. 퇴계로요.
네, 퇴계로는 퇴계로 대로변 쪽으로는 노선상업지라고 해요.
네. 네.
이 상업지랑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랑 같이 혼재되어 있는 곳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저희가 가고 있는 육 호선 라인은 다산로라고 부르거든요.
네. 네. 음. 음.
다산로 주변으로는 준주거지역이랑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랑 혼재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노선 준주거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거래 사례를 좀 보니까 거래 사례가 지금 뭐 사실 신당동이 그렇게 거래가 많은 쪽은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신당동에 뭐 거래가 그렇게 많은 쪽은 아니라서 사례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은데, 뭐 지금 보면은 사천, 오천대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평균적으로.
네. 네. 안쪽 이면으로요?
네, 도로변 쪽으로는 지금 뭐 팔천에서 일억 정도 이렇게 나오는 것들도 있고 거래된 것도 있는데, 근데 안쪽에 이면에도 지금 뭐 사천, 오천에 이렇게 거래된 것들도 지금 나오는 호가들 보면은 팔천씩 부르시는 분들도 계세요.
어. 음. 네. 어.
이게 이제 지구단위계획구역으로 최근에 지금 공청회 주민설명회를 했거든요.
네. 네.
이제 퇴계로랑 다산로 주변으로 지구단위 계획구로 묶여 있어요.
네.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어, 준주거 지역이라고 했죠. 아까 다산로는 어, 아예 준주, 예, 노선 준주거 지역인데 그쪽은 아예 준주거 지역으로 종상향을 하자라는 얘기가 있고, 그 높이 제한을 좀 더 높였어요.
그렇죠. 네, 여기 세로 방면. 네. 네. 네.
예, 그래가지고 이 역 주변으로 해서는 지구단위 계획구로 묶여 있고, 이 안쪽으로는 모아타운으로 추진 대상 지, 그 선정돼서 추진을 하고 있어요.
네. 음. 결국엔 나라에서 대로변을 중심으로는 미관상 이제 큰 건물들만 위치해라 라는 의미에서 지금 종상향도 추진하고 있는 것 같고, 아, 지금 보시면 저 반대쪽에 있는 구축 건물들도 지금 연식이 엄청 오래돼 보이거든요.
음, 그렇죠. 한 뭐 한 천구백오십, 육십 년대에 지어진 건물 같아요.
어, 그렇죠. 최소 오십 년이 됐을 것 같아요, 지금.
저게 사실 언제 무너져도 뭐 이상하지 않을 만큼 어, 엄청 오래됐어요.
네. 네. 그렇죠. 맞아요. 네.
진짜 좀 이 대로변 쪽은 다 오래된 쪽이라서 바꾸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가 실제로 보면은 어, 우리가 삼, 사 번 출구에 있는 남쪽 측면은 신당동이고, 실질적으로 여기 이쪽 시장 쪽은 황학동이에요.
네. 아, 행정구역이 다르네요.
황학동. 네, 지금 황학동이라 불리고 흥인동 같이 이제 엮여 있다고 보면 될 것 같고,
네. 네. 보통 요즘 에스엔에스나 아니면 인스타에 주로 뜨는 그 힙당동이라고 불리는 지역이 여기 안쪽 편인 거죠?
예, 그 남쪽보다는 이 북쪽, 실질적으로는 황학동이라는 곳이 힙당동이라고 불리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이쪽 보면은 이쪽으로 들어가시죠.
음, 네. 어, 네.
아무래도 시장들이 있다 보니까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음, 음.
어, 벌써 지금 초입구부터 약간 힙한 느낌이 나는 가게를 한번.
어, 핑크, 핑크 핑크한 거들
음,
힙한가요?
요런 게 또 힙하다고.
어, 그 위에 보면은 그래도 나름 그 색칠을 좀 잘 해놨어요.
네.
보면은 프린팅 같은 것들.
맞아요.
여기 주신당이라는 곳인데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은 이게 겉에는 되게 조금 막 허름하고 무섭잖아요.
네. 음.
뭔가 조금 실질적으로 이 문이 어디 있나 이런 찾기도 힘들고.
그렇죠. 예. 네. 네.
예. 그 안쪽에 들어가면은 느낌이 확 달라요. 네, 여기도 위스키도 팔고 좀 에스엔에스 감성으로 좀 잘 하신 것 같아요.
아.
이게 아까 신당동이 보면 신당이 많다고 했잖아요.
네. 네.
완전 신당의 느낌으로 좀, 저는 사실 조금 저녁에 오면 무서울 것 같아요.
그렇죠. 신당의 느낌이고 한번 와보고 싶긴 하네요.
어.
지금 근데 문이 어디 있는 거죠, 이거는?
이쪽에 앞에 있는 여기가 문이에요.
아,
이쪽 주변이 보면은 뭐 이렇게 새로 오픈한 데도 있고 카페들도 있고.
음, 안쪽으로 지금 카페들도 지금 위치해 있고, 아, 요 거리가 이제 힙당동이라고 불리는 그 거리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 사실 힙당동이라고 불리는데 엄청나게 막 이렇게 힙하진 않은 것 같거든요.
네.
그냥 조금 조금씩 바뀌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래도 이렇게 뭐 주, 공간의 주변 주변 보면은 좀 많이 바뀌고 있어서, 그래서 이제 상인들이 아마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힙당동이라고 이렇게 좀 바꾸지 않았을까.
그렇죠. 네. 음. 어.
저희 보면은 힙지로라고도 부르잖아요.
그렇죠. 저는.
힙지로는 그렇게 상권이 조금 확정되기에는 되게 오래 걸렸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사람 그래도 많이 있어요. 네, 네, 거기도 많이 바뀌고 아마 그 정도로 좀 많이 바뀌지 않을까.
음, 그래요.
그래서 저희가 걷고 있는 쪽은 거의 보면은 주방, 주방 가구들, 음, 이런 것들 좀 많고, 이쪽에 보면은 어, 쌀도 많이 팔고 해서 싸전거리라고도 좀 많이 불리기도 하고, 싸전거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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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거리요? 싸전거리.
네.
어.
그리고 어, 이런 가구들, 네.
아, 이름 붙이기 나름이네요, 정말.
주방 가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저희가 지금 일부분만 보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다 상업지잖아요.
음. 네. 그렇죠.
안쪽에 필지들이 엄청 조그만하게 막 잘려 있거든요.
네. 어, 맞아요.
네.
지적도를 확인해 보니까 엄청 직사각형 모양으로 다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이렇게 오래된 상권들 보면은 필지들이 정리가 안 돼서 엄청 지저분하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긴 되게 이쁘게 쭉쭉쭉쭉 잘 잘려 있어요.
어, 저는 강남의 지적도를 킨 줄 알았어요.
네, 맞아요. 거의 한 이십 평대, 삼십 평대로 다 많이 잘려 있어서 좀 되게 옹기종기 잘 모여 있어요.
음.
제가 한번 가보실 텐데 주방 가구들이 뭔가 엄청 많아요.
음. 음.
음, 일단 또 이동해 보시죠.
음. 네.
바뀌어줘야지만 진짜 좀 힙한 상권으로 되지 않을까.
음.
음, 뭐 조금 조금씩 들어오긴 하지만은 실제로 이쪽으로 가서 그 시장으로 들어가죠. 이게 지금 엄청 오래됐잖아요. 사실 이런 데는 신축하기는 좀 힘들죠.
어, 지금 그리고 전부 건물들이 다 합벽으로 되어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뭐 신축하기에는 좀 쉽진 않을 것 같고, 그냥 간단한 리모델링을 통해서 그냥 임차인들이 들어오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이 안쪽으로 들어가도 많기는 한데 시장 한번 가보시죠.
그러시죠. 냄새를 되게 좋아해요.
시장 냄새 좋죠.
네.
저도 이 시장 되게 좋아요. 그 어느 지역을 가도 그 시장은 한 번씩 꼭 가는 것 같아요.
네. 어, 맞아.
네.
네. 그 지역의 특산물들 또 저희가 볼 수 있고.
그 시장 가서 구경도 하고. 네, 맞아요. 여기는 시장이 진짜 잘 돼 있어요. 그래도 좀 많이도 활성화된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보면은 그 유튜브 맛집 이렇게 먹방 하시는 분들이 많이 찍었잖아요.
어. 그렇죠.
옥경이네 건생선.
네. 아.
네. 근데 저는 올 때마다 항상 웨이팅이 있어서 못 먹었었거든요.
네.
근데 오늘은 뭐 아직 시작을 안 하신 건지 낮술 하시는 분 없겠죠, 평일부터?
어. 아, 오픈 시간이 한 시네요. 한 시? 오후 한 시.
음, 한시네요. 원래 이제 오후에 촬영했으면 여기서 그냥 맥주 한잔하고 가면 되는데 너무 아침이야.
그러네. 그러게요. 예.
시장 느낌 제대로 나죠?
아,
임대료가 그렇게 비싼 곳은 아니거든요.
네.
보니까 일 층 같은 데는 임대료가 거의 한 십만 원 정도가 조금 제일 평균적으로,
얼마 정도 나오고 있나요? 연면적당 십만 원 정도요?
그렇죠. 엔아이가 십만 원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상층부 같은 경우는 뭐 좀 다양하긴 한데 거의 한 사만 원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사, 오만 원 정도.
어, 아직까지 역시나 구도심이다 보니까 임대료가, 네.
근데 임대료가 싸니까 임차인들이 조금씩 들어오는 거예요. 새로 상업, 창업하시는 분들, 젊은 분들 그래서 느낌 있게 들어오는데 뭐 이런 것들이 계속 많이 들어오면 사람이 많아지겠죠.
아.
음, 그러다 보면 또 이제 뭐 임대료도 올리고 또 임대료 올려서 또 매각도 하고 하다 보면은 뭐
아. 또, 또 우려스러운 부분이 사실 지금 가로수길이 조금 안 좋잖아요.
많이 안 좋죠.
예. 그 이유가 임대료가 너무 많이 상승을 하니까 임차인분들이 점점 이면으로 들어가게 되는 건데, 신당동 또 지금의 임대료 수준으로는 이 세입자분들이 많이 부담 없이 들어올 수 있다고 하더라도, 음,
네. 네. 맞아요. 여기 보면 그 신축 한 거 보이시죠?
그러네요.
네.
아, 역시 여기가 상업지라고 말씀해 주셨죠?
네.
어.
이 일조권 사선도 안 받고 일자로 쭉 올라갔어요.
네.
근데 사실 이게 주차 때문에 조금 쉽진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게 보면은 어, 이게 맥주집인가 봐요. 이게 엄청 까다로워요.
음.
명도가 진짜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지금 우리가 그 신당동 역 주변으로 이렇게 돌아다니잖아요.
음. 네.
이렇게.
네, 네.
그러면은 원래 아까 처음에 시작했던 그 삼 번, 사 번 출구 모아타운 한다는 그쪽이랑 또 시장이랑 또 여기 떡볶이 골목이랑 또 느낌이 아예 다 다른 것 같아요.
네. 네. 시장이랑. 어.
그 좀 같은 지역에 있지만은 조금 조금씩 그래도 다른 것 같아요. 특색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이 주점들도 많이 보이고 지금 보면.
음. 술집도 조금 많이 있고, 신속통합계획으로 좀 이렇게 정비구역이 지정된 공간이 있어요.
네.
다는 아닌데 일부 공간이 좀 지정된 공간이 있어요.
어, 뭐 도로나 아니면 시설 여건들 정비하는 목적으로 지정이 된 건가요?
아니, 재개발, 재개발.
아, 재개발.
<laughs> 재개발.
아, 난 그건 줄 알았네.
네.
저기 선유도꽃처럼. 아.
신속통합기획. 아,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신당동 떡볶이, 네, 떡볶이 거리에 나와 있는데, 여기 오늘 이렇게 돌아보시니까 어떻게, 어떻게 좀 보이세요, 여기가?
네. 네. 떡볶이 거리. 네. 네. 어, 신당동이 추후에 좀 개발이 좀 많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특히나 이 대로변 중심으로 퇴계로와 다산로는 지금 종상향이 예정되어 있기도 하고, 뭐 대형 건물들이 위치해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미래에 왔을 때는. 네, 네,
네, 그렇죠. 아까 오면서 계속 얘기는 하긴 했는데, 뭐 주거지랑 상업지랑 같이 혼합이 돼서 또 유동인구도 많아지고 배후세대도 많아지면은 뭐 찾아온 사람도 많아질 거고, 시장이 좀 더 활성화돼서 진짜 힙한 상권으로 됐으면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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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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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뀌는 모습을 좀 기대하면서 이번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